쿠팡 꿀템 TOP3 주방 팬트리장 선반 수납 정리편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에서 다용도 데일리 분리수거함 3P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이트 색상이 깔끔하게 인테리어에 어울리고 3개의 수거함으로 재활용품을 쉽게 분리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해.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라서 이동도 쉽고 각 수거함에 손잡이가 있어서 버리러 갈 때 진짜 간편하더라고. 뚜껑 덕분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스티커까지 있어서 어떤 걸 넣어야 할지 한눈에 알 수 있어. 단점은 크기가 작아서 대량 쓰레기에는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소규모 가구에는 완전 추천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가규 팬트리 리빙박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박스는 딱 필요한 크기로 라면이나 봉지 과자를 정리하기에 완전 제격이야. 화이트 색상이라 깔끔하면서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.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 찾기도 편하고 깊이감도 있어서 공간 활용이 짱이지. 정리 못하는 나에게는 최고의 정리템으로 추천해. 정리하고 나니 엄청 깔끔해져서 기분까지 좋더라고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수납 선반을 발견했는데 앵글 선반으로 베란다 정리에 딱이라는 거야. 화이트 컬러로 깔끔한 디자인은 물론 3단 구조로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완벽해. 조립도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어. 특히 튼튼한 철제 프레임 덕분에 무거운 짐도 걱정 없지. 베란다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주고 정리정돈의 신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아. 이 선반 하나면 공간 활용이 확실히 달라질 거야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.